안녕하세요, 클릭맨입니다. 오늘은 제가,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거를 이제 한꺼번에 다 알려드릴게요. 제가 삼 일 동안 게임잼을 참가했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거든요. 제가 수정한 것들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보시면 일단은 첫 번째로 더블 점프가 좀 더 자연스러워졌어요. 그리고 이렇게 땅을 달리고 있다가 떨어지면 원래 점프하는 게 안 되는데 지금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리고 대시 어택 이 사거리를 개선했어요. 근데 공격 판정이 좀 한 번씩 엄청 세게 들어갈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건 다시 제가 수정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벽을 뚫고 공격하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수정을 해야 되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벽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 얘가 매달립니다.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. 더블 점프를 했는데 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. 더블 점프로 했, 더블 점프 이동을 했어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가능하다고 거죠. 좀 더 움직임이 자유로운 움직임이 많아졌어요. 게임에. 이번에 게임잼 참가하면서 플랫폼 게임을 만들었는데 그때 경험을 살려가지고 제 게임을 좀 더 수정했습니다. 조작감은 솔직히 말하면 이 게임이 그 게임보다 좋아요. 음, 프로젝트 팀원들한테는 비밀이고요. 하여튼간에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움직임이 좀 더 자유로워졌다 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